Check.
자, 인사는 생략하고 일단 일단 어, 네, 제 자작덱을 보여줄 거거든요. 제 자작덱은 이거 스파키 인드 일법, 그리고 뭐지 이거 이름이? 아, 호그, 그 다음에 마법 아처. 만약에 제가 여기서 삼 연승을 하면 제 자작덱이 엄청 좋은 거고, 어, 아니면 아닌 거고. 아니 근데 왜 이래. 야, 뭐야. 야, 십삼 렙. 어. 에이, 야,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달아. 일단 여기다 뒷바퀴. 야, 이거, 이거 안 되지. 아니, 어떻게 십삼 렙이 나와. 빵이야. 빵이야. 야, 아니, 뭐 다 십삼 레벨이야. 이거, 이거, 이거 심하지. 아, 진짜. 아, 야, 이거 스파키 녹는다. 아, 진짜. 레벨차 똥방김. 어우. 그래도 이건 십일 렙이라서 다행히 처리했고. 어쨌든 스파키는 이렇게 쓰는 거고, 이제 호그는 이게 딱 부서주면, 부서지는 타이밍에 딱 이렇게 넣어주고, 이러면 이제 망하는 거예요. 야, 호그 녹는다, 녹아. 아니야, 이게 뭐냐고. 아니, 어떻게 기사가 십삼, 아니, 기사 나오 십삼 레벨이네? 아니야, 근데 이거 다 십삼 레벨인 건 심하잖아. 아니, 어떻게 그거 하나 빼고 지금 다 나온 거 십삼 레벨인 것 같거든? 아니, 말이 안 돼. 그래서 탁! 어, 야, 얼음법. 어. 야, 지금 나 홈버튼 각이거든, 이거. 딱. 우와, 야, 이거. 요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절대 못 이겨. 이거 일 분 타이밍 돼도 못 이기. 아, 야, 이거 마법 맞춰. 아, 손가락 미끄러졌어. 이거 안 되겠다. 그, 야, 아직 그 메인 덱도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닌가, 나왔나? 메인 카드 안 나온 것 같은데? 여기서 반대 스파키 꽂아주고, 이제 어떻게 막을지 모르죠? 여기다 호그라이더? 음, 큰일 났고. 빵이야. 오케이. 빵이야. 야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그렇지. 이 판 망한 거고. 이거 통편집 해야 되나?
어, 오케이. 일단 호그 띄워주고, 여기 다크 프린스 같이 띄워주면서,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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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뚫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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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린다. 아, 야! 노매너, 진짜. 어, 야, 야, 스플릿 터졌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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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. 우악! 야, 왜 이렇게 아파? 에이, 진짜 더러워. 진짜 레벨 진짜 더러워서 못하겠네. 야, 이거 이, 이번 판 무효. 레벨이 솔직히 너무 높았잖아, 이게. 어, 그냥 다시 해보고. 이거, 이거 레벨 낮은 애들 만나야 되는데. 아, 야, 이, 이거지, 이거지. 이, 이래야 내가 그림을 만들 수 있다, 이거지. 여기다가 일단 처음에 할 때 이제 천천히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처음에 호그나 기사가 나왔다? 그러면은 기사를 여기 있다. 맨 뒤에 깔고, 이 정리할 거는 이, 이런 해올건데 짜잘한 것들은, 어, 이 마법아처로 쓱, 쓱, 쓱. 얘 스플리터 안, 안 터졌다. 다행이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딱 정리해주고, 여기서 유닛이 나오, 나온 타이밍에, 아니다, 이거 아껴. 아니다, 여기서 바로 뛰어. 오케이, 야, 야, 완벽했다. 그리고 여기서 스파키로 처리해주는 거야, 이제. 야, 이거 왠지, 왠지 그거 있을 것 같다. 왠지 그 벌룬이 있을 것 같은 그 느낌 뭐지? 오우, 야, 인드. 아, 야, 이거 잘못했다. 아, 괜찮아. 인드는, 인드는 그냥 막으면 되고, 너무 욕심 부리지만 않으면 돼. 그래서 이걸로 탁 해주고, 이제 인드 제거해주고, 얘가 몇 대를 때릴 거야, 이제. 맞지? 아니네? 야, 진짜 사냥꾼 왜 쓰냐. 얘가 다 쏠 때쯤? 오, 야! 아파. 다 맞았는데? 아니, 뭐, 샷건, 샷건 진짜. 에잇! 빵! 야, 이게 왜 안 죽지? Fireball 너무 낮은 거 아니야, 레벨이? 아니, 근데 분명 십 레벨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 핫! 핫! 오케이. 얘 뭐 있었지? 너 호그 띄우면 뭐, 뭐였지? 아, 맞아. 나무꾼. 그러니까 여기서 나무꾼이 나오. 야, 진짜 게임 이따구로 할래? 진짜 게임 왜 이따구로 하냐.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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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오케이. 봐봐, 이 다크 프린스의 장점이 방패가 하나 있어가지고 큰 데미지를 맞아도 일단 방패 먼저 없어지고 하니까. 야, 역시 이거 있을 줄 알았어, 있을 줄 알았어. 응찍? 오케이.
야, 이거지. 여기서 이제 반대 바퀴 꽂아주고, 여기서 이제 야, 야, 인드야. 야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 꽂아. 오케이. 야, 이게 장점이지. 어쨌든 이렇게 한 대 꽂으면 바로 상대 탈출각 나오고, 여기서 내가 여기서 내가 반대 인드, 인드가 또 있고, 여기서 호그 띄워준 다음에 여기서 나무꾼 나오면은 호그가 가면서 한 대만 땅! 오케이. 야, 한 대 때려줬으면 이거 다 한 거야. 야, 이거 근데 큰일 났다. 야, 이거 어떻게 막아? 이러면 이제 나도 큰일 난 거야. 헤잇! 찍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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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야. 이제 여기다 마법아처. 야, 마법아처 왜네? 이거 다크 프린스인 줄 알았는데. 어쨌든 여기서 호그 탁 띄워주면서, 야, 화살 한 대 맞은 거 정도는 괜찮고, 여기서 이제 fireball을 딱 날려주면서 이게 이제 게임이 끝나는 그런. 야, 이거 완벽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이기는 거지. 음, 이거는 덱이 문제가 아니라 레벨 차이. 어쨌든 바이.